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은 나누는 것. Let's share the heart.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은 나누는 것.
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
기억에 남는 선물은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벽화입니다.
정성스럽게 써준 팬레터?
별사탕 이만큼요?
제 아내와 저의 아이들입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던 예쁜 목걸이.
아버지가 물려주신 시계?
친구가 가져다준 우정 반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손수건을 선물하고 싶어요.
책을 선물해주고 싶어요.
명태를 선물하고 같이 국을 끓여 먹고 싶습니다.
여행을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제 마음?
거짓말하지 않는 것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덮고 자는 제 이불.
그 사람에게 어울리는 향수?
선물을 통해서 그 사람을 오랫동안 추억할 수 있는 게 좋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음이 담긴 선물이요.
소모되어지지 않고 영원히 남는 것.
그 사람이 담겨있는 선물.
진실된 마음? 내 가능성? 내 미래? 뭐 이런 거 해도 되나? 같이 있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책임감.
언제나 감사한 것.
배려?
관심 아닐까요?
사랑은 오랫동안 식지 않는 온돌방.
약속이다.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이란 왠지 모른 척해도 관심이 있는 게 사랑이야. <laughs>
당신이 행복하길 바라는 것.
영원히 계속하고 싶은 것.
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은 나누는 것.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
사랑을 나누세요. Let's share the heart.